안녕하세요. Hwacheonburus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항상 저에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준비재료: 찰옥수수 7개, 구운 소금 2큰술, 뉴슈가 1큰술, 물 2리터. 옥수수를 손질해 볼게요. 옥수수 수염과 겉껍질을 제거해주세요. 껍질이 억세기 때문에 껍질 제거하는 것조차 쉽지 않는데 아랫부분에 손을 넣고 한 장씩 벗겨내면 아주 쉽게 벗길 수 있어요. 한 장 혹은 두 장 정도의 껍질을 남겨놓은 후에는 밑동을 잘라주세요. 가위나 칼 등 별다른 도구 없이 손으로 약간 힘을 주면 깔끔하게 잘라낼 수 있어요. 밑동을 잘라내고 수염을 제거하는데 그냥 잡아당기면 중간에 끊어지는 경우가 많으니 수염을 빙글빙글 돌려주고 뽑아주면 깔끔하게 뽑아낼 수 있어요. 옥수수를 흐르는 물에 씻어주세요. 겉 껍질과 옥수수 수염도 이물질이 있으니 깨끗이 씻어주세요. 냄비에 옥수수 수염과 겉껍질을 깔고 삶으면 단맛과 구수한 맛이 우러나와 더욱 맛있어요. 옥수수 수염을 제일 밑에 바로 위에 겉껍질을 깔고 옥수수를 올려주세요. 마지막으로 남은 겉껍질을 옥수수 위에 올려주세요. 그리고 물 2리터에 소금 2큰술, 뉴슈가 1큰술을 넣어 삶을 물을 만들어 부어주세요. 냄비 뚜껑을 닫고 강불 20분, 중불 20분 정도 끓인 후에 불을 끄고 10분 정도 뜸을 들여주면 쫄깃쫄깃한 옥수수를 맛볼 수가 있어요. 여름의 별미 옥수수. 여러분들도 집에서 트럭 옥수수보다 더 맛난 옥수수를 만들어 보세요.